네, 안녕하세요. 코인 날씨 읽어드린 여자 코인캐스터 신지아입니다. 자, 오늘 같이 함께 이야기 나눌 코인 바로 서싱트 코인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10월 25일 토요일 오후 7시 42분 막 지나가고 있는 그런 시점인데, 자, 일단 오늘이 우리 서싱트 코인 홀더분들에게 있어서 상당히 또 중요한 날이다 보니까 자, 이렇게 주말 저녁까지 방송을 좀 급하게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서싱트 드디어 지금 바닥을 찍고 반등이 이렇게 좀 터져주고 있다 보니까 이제 슬슬 다들 좀 긴가민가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진짜 반등이 맞는 건가? 아니면 이렇게 윗꼬리 달고 쭉 빠지면서 다시 한번 또 털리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다들 드실 겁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지금 이 정도 상승해서 만족하고 그냥 털고 나가 버리신다. 자, 그러면 제가 정말 장담하는데 진짜로 5일도 안 돼서 엄청나게 여러분들 후회를 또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왜냐하면 제가 이번에 또 새롭게 입수한 이 세력들의 반등 스케줄에 따르면, 자, 딱 앞으로 이 5일 안쪽으로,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다음 주 한 금요일 정도까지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이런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주게 될 건데, 자, 이 꼬리 달린 장대 양봉이 바로 단기 폭등의 첫 번째 신호탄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 매집의 신호탄 요거 자체는 사실 정말 좋은 소식이에요. 자, 그렇지만 이게 지금 장기 투자를 목적으로 한 매집이 아니라 단기적인 퍼포먼스를 위한 매집이라는 거, 자, 요거만큼은 여러분들이 정말로 좀 조심을 하셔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이 단기적인 퍼포먼스가 목적이다 라는 말이 뭐예요? 그러니까 이 세력들 입장에서도 이 서싱트라는 종목 자체를 띄우기는 띄우되, 그러니까 길게 가져갈 생각은 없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겠죠. 자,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때처럼 개인들을 한 차례 꼬셔내고 또 자연스럽게 이 물량들을 털어내게 되면서 다시 한번 이런 반짝 상승의 구간을 통해서 이 개인들의 자금을 또다시 한번 싹 다 쓸어가게 될 것이다. 자, 이 뜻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세력 매집 일정도 모르시는 상태로 그냥 마냥 무지성으로 이 종목을 들고 가시게 되면, 자, 이렇게 세력들의 탈출로 인해서 추세가 꺾여지는 부분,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이런 고점쯤에서 더 갈 줄 알고 추가 매수를 하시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고점에 들어가시는 분들 제 장담하는데 무조건 나옵니다. 그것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시게 될 거예요. 근데 사실 타점 자체를 이런 식으로 잡아버리면, 그러니까 이렇게 꺾이는 부분에서 들어가시게 되면 지금까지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 세력들한테 당해서 그저 이런 구간에 물려만 있는 이 한 명의 피해자 역할에서 절대로 못 벗어나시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꼭 이 스케줄 확인하셔서 이런 피해자가 아니라 이제는 이런 정보를 역이용하는 승리자가 되는 그런 매매를 다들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차트 한번 훑어보고 현재 이 소수만 알고 있는 세력 일정들 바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근데 이제 여기서 나는 뭐 차트고 나발이고 그냥 빠르게 이 반등 일정들만 알고 싶다. 자, 그러시는 분들은요, 여기 영상 제목 밑에 있는 댓글창을 한번 보시면 제가 이렇게 매 영상마다 무료 정보 받기 링크를 고정 댓글로 달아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 번거롭게 입력하고 이럴 필요 없이 바로 좀 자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연결시켜 둔 거니까, 자, 요거 클릭하셔서 여기다가 서싱트라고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누가 봐도 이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요, 이 세력들 일정들만 그때그때 체크를 하셔도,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말이 있어요. 답안지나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답을 아는 상태에서 시험장에 들어가는 거는 마찬가지다. 이렇게 항상 말씀을 드리죠. 자, 그래서 이번 주도 우리 구독자분들 다들 편안하게 이 돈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오늘 최선을 다해서 서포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서싱트 지금 현재 차트 먼저 훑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할 건데, 근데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시장에서 이 차트만 가지고 접근하는 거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포인트들만 딱딱 짚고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이 서싱트 보시게 되면 단기 급등 이후로 자연스러운 지금 되돌림 구간에 들어선 그런 모습이에요. 먼저 이제 일봉 기준을 보게 되면, 자, 전일 1540원대까지 올랐었던 이 강한 양봉 이후로 바로 오늘 윗꼬리를 달면서 1380원 정도, 70원 정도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죠. 요거는 지금 요 자리에서 지금 매도세가 강하다라기보다는 단기 차익 실현 구간에서 나오는 정상적인 눌림이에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5일선이 지금 밑구간의 아래에서 버티고 있고 21선이 또 그 밑에서 받치고 있기 때문에, 자, 요 구간 1320원대, 자, 요 자리가 단기적인 지지 구간으로 작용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또한 지금 볼린저 밴드 중단선 위에서 여전히 캔들이 유지 중인 상태고 밴드 자체가 지금 상방으로 벌어지고 있다라는 점에서 전체 추세는 여전히 지금 상승 전환 국면에 가까워요. 자, 다만 오늘 캔들 같은 경우에는 과열 완화 과정이다 보니까 1에서 2일 정도의 눌림 조정은 당연히 필연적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만 지금 무난하게 안착한다라고 한다면 현재 이 어제의 고점 자리, 자, 여기 위까지는 무난하게 올려줄 수가 있겠습니다. 또 이제 4시간 봉상으로 보게 되면 단기 흐름이 조금 더 잘 보이는데, 자, 지금 5일선을 잠시 이탈하기는 했지만 아직 지금 21선 위에서 움직여주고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조정이 아니라 단기 이격 해소 과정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볼린저 밴드가 상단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안으로 회귀되는 정상적인 결과, RSI도 지금 마찬가지로 70대에서 지금 55대까지 내려오면서 과매수 구간 해소가 진행 중인 상태죠. 자, 그래서 추가 상승 여력 아직 충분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1차 지지는 자, 21선 박스권 상단 자리 1320원 여기 잡아두신 상태에서, 자, 그 밑으로는 21선 구간 1240원, 그러니까 매물대 하단 구간이자 볼밴 중단선 가격이죠. 자, 그리고 위쪽으로는 직전 고점 1500원대 다시 한번 잡아두신 상태에서 여기가 지금 한 차례 물량들을 긁어낸 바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돌파가 나오게 되면 바로 이 윗구간 1600원, 1650원대까지 추가적으로 밀어 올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 자리에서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1320원, 자, 요 자리에서부터 1650원 요 구간까지는 대략적으로 지금 30%가 조금 안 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만약에 거래량이 붙어준다 라고 할 시에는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대응을 좀 하시는 게 좋겠고요. 만약에 이 1650원 여기에서 거래량 이탈이 나오게 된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께서 일부 매도하시는 전략으로 좀 단계적으로 대응을 해나가시는 게 가장 좋겠죠. 자, 여기까지가 일단 차트로만 봤을 때 냉정한 분석 결과입니다. 자, 근데 사실 솔직히 이 종목이 지금 차트로만 봤을 때는 1367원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서 1650원까지 올라간다라고 해봤자 수익률이 지금 30%가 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우리가 지금 이거 먹자고 코인하는 거는 절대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서싱트라는 종목이 오랜 기간 빠져왔던 만큼 이 반등을 시작했을 때 과연 어디까지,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어디까지 올라줄 수 있는 종목인가, 이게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자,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 서싱트라는 종목, 저는 정말 거짓말 하나 못하고 이 자리에서부터 못해도 80% 이상 가지고 종목이다, 이렇게 지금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왜냐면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앞으로 얼마? 딱 5일. 그러니까 이 5일 안쪽으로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이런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주게 될 건데, 자, 일단 지금 이 서싱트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의 관심 속에서 지금 상당히 좀 많이 잊혀졌어요. 자, 그치만 이때가 되면 다시 한번 우리 서싱트에게 이 외부적인 시장의 수급이 쏠리기 시작하게 될 것이고, 이 관심도 자체가 좀 어느 정도 쌓였다 싶어졌을 때 바로 이때 이 세력들이 다시 한번 등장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때 거래량을 다시 한번 빵하고 뚫어주게 되면서 이때와 같은 이런 순간적인 폭등 구간이 또 한번 나와주게 될 거예요. 자, 그치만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유의하셔야 되는 부분, 자, 지금 이게 누가 봐도 자연스러운 상승은 아니죠. 그러니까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인위적인 단기 폭등 구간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그럴 일은 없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요거를 정말 저점에서 대응을 확실하게 하신다, 그러면 정말 엄청난 수익을 또 순간적으로 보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이제 반대로 대응을 정말 애매하게 하신다, 그러면 정말 순간적으로 엄청난 손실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그러니까 기회이자 함정과 같은 양날의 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무지성 매매가 아니라 이 세력 스케줄 확인하시는 거, 자, 요거는 정말 필수로 가져가셔야 되는 부분이고, 이 세력들의 스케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서싱트라고 요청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이 서싱트 내부 세력들의 매집 스케줄 전부 다 그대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제가 이런 정보들을 가지고 막 이렇게 무료로 좀 알려드리고 나눠드리고 있다라고 해서 또 이런 내용들이 정말 별거 아닌 줄 아시는 분들 또 더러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정말 솔직하게 좀 툭 까놓고 말씀을 드리면 이런 내용들은요, 저처럼 코인으로 밥 먹고 사는 사람 아닌 이상 절대로 알아낼 수가 없는 그런 정보입니다. 그러니까 소수만 알고 있는 양질의 정보, 제가 장담하는데 일반 투자자분들 인맥으로는 절대로 다른 데 가서 구하지도 못하실 거예요. 근데 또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또 아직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 또 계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요거 잠깐만 한번 짚고 넘어가자면, 자, 이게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세력들끼리 주고받았는지까지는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수는 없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력입니다. 자, 그리고 내용인 즉슨 지금 현재 이 서싱트 코인의 특정 가격대의 유동성 확보를 위한 비공시 협조 요청 내용이고, 지금 현재 이 서싱트가 많이 빠져왔던 만큼 오더 북 깊이가 불안정하니까 이 오더 북 깊이를 좀 안정적으로 유지를 해달라라는 내용입니다.
자, 근데 사실 이 오더 북이라는 게 뭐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호가예요. 그러니까 부르는 가격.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급등하는 종목들에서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건데, 자, 처음에는 위에 매도가 엄청나게 쌓여 있습니다. 매도는 거의 없다시피 하죠. 자, 그런데 특정 시점 이후로 갑자기 매도가 쭉 쌓이기 시작하면서 이 위에 있는 물량들을 빠르게 집어삼키고 가격이 어떻게 돼요? 쭉 하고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르는 가격대들을 좀 인위적으로 주거니 받거니 해서 가격을 어떻게 하겠다? 쭉 끌어올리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언제 얼마에 어떤 스탠스를 잡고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그리고 최종적으로 어떤 타이밍에 빠져나올지까지 상세하게 지금 적혀져 있는데, 사실 이 코인 시장에 한해서는 이런 세력 스케줄들이야말로 정말로 이 ATM과 같은 그런 정보다 보니까, 자, 여러분들이 이 세력 스케줄들만 정확하게 알고 있다. 자, 그러면 그냥 은행 가서 돈 뽑아가듯이 이 시장을 ATM 삼아서 돈 벌어 가시는 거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저도 그냥 여기 적힌 수량, 뭐 가격, 날짜 이런 것들 좀 시원하게 언급을 드리고 싶지만 이게 지금 대형 세력들의 은닉 작업인 만큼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따로 요청 주신, 그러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서싱트라고 요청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요거 그냥 그대로 좀 보내드리도록 할 건데, 근데 이제 여기서 의심 많으신 분들, 그러니까 뭐 이거저거 따지다가 남들 돈 벌어가는 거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두 눈 뜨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세요. 자, 그런 분들도 이번에는 요청 남기셔서 요거 내용 확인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확인하는 데 한 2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근데 내 돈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을 지키는 게 딱 이 한 끗 차이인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 이제 금전요구, 가입 요구 이런 거 일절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만 좀 보답으로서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실 건데 문의하기 8129-9624, 자, 이쪽으로 서싱트라고 요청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이 서싱트 관련된 내부 정보들 전부 다 좀 투명하게 가감없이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지금 이 서싱트 차트로만 봤을 때는 여기서는 뭐 마켓 메이커 스케줄, 세력 스케줄 이런 것들은 눈을 뜨고 찾아봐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이런 상황에서 움직이는 게 이런 미공개 정보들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최대한 많이 활용하셔서 다들 좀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정보 하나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또 이런 세력들한테 당해서 더 이상 피보지 마시고 좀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 하나뿐이고요. 제가 또 정말 좋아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 무행즉무득. 행하지 않으면 득함도 없다. 그러니까 무언가를 해야 결과가 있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코인으로 졸업하시고 또 안전하게 탈출하시는 그날까지 제가 물심양면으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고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